엑스알피를 절대 팔지 말아라. 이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혹시 그저 무조건 존버해라 이런 식의 감정적 구호 정도로만 여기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천이십오 년도 십일월 십칠일 이 말 속에는 우리가 결코 놓쳐서는 안 될 매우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이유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단 하나의 질문에만 집중하려고 합니다. 그 질문은 엑스알피를 언제 팔까가 아닙니다. 애초에 팔지 않고도 내가 원하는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지금 우리는 단순히 XRP 가격이 몇 배 오르기를 기대하며 사고파는 단타 게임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우리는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첫 번째 길은 한번 쌓은 XRP 자산을 세대 단위의 부로 전환하여 계승할 것인가. 두 번째 길은 다음번에 펌핑이 올 때 그 자리에서 세금 내고 시장에서 밀려날 것인가. 자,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엑스알피를 다루는 관점 자체를 바꾸는 방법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엑스알피를 단순한 코인의 한 종목이 아니라 팔지 않고도 평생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자산으로, 그리고 부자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인피니티 뱅킹 구조 속에서 굴릴 수 있는 강력한 도구로 바꾸는 방법을 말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왜 엑스알피를 절대 팔지 말라는 말이 감정이 아닌 구조의 문제인지, 그리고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그 구조를 현실적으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그 핵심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아서 현금화하는 투자자, 팔지 않고도 현금 흐름을 만드는 투자자, 이 두 부류는 지금 이 순간부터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게임을 시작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루는 신일우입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대략 이 달러 초중반대, 한화로 약 삼천삼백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영 점 오 달러 언저리에서 맴돌던 가격이었으니까요. 벌써 몇 배나 상승한 셈인데요. 물론 이전 사이클에서 기록했던 고점인 삼 달러 후반대에서 사 달러 구간을 완전히 넘어섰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정말로 중요한 변화는 따로 있다는 겁니다. 바로 미국 나스닥의 첫 현물 XRP 이티에프가 상장되었다는 점입니다. 하루에도 수천만 달러 규모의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제도권 자금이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공식적인 통로가 만들어진 겁니다. 더욱이 에스이씨는 이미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 상장 규정을 대폭 단순화했습니다. 앞으로 엑스알피와 관련된 금융 상품들이 더욱 다양하게 출시될 수 있는 환경이 완벽하게 갖춰진 것이죠. 여기에 리플이 직접 지원하는 XRP treasury 기업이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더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신호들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이제 엑스알피는 더 이상 단순한 알트코인 수준에 머물러 있지 않는다. 본격적으로 제도권 금융 구조 속으로 편입되는 단계에 접어들었다라고 봐야 합니다. 그 전에 만약에 여러분이 월스트리트보다 먼저 백 배 기회를 갖고 싶다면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를 손에 넣으셔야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년간 리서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엘리트 레벨의 문서, 이미지, 영상 분석 등 다양한 자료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런 전환점이 찾아올 때마다 가장 먼저 반응하는 집단이 있습니다. 바로 이미 세대를 거쳐 부를 축적해온 부유층 가문들입니다. 이들의 사고방식은 일반 투자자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가격이 조금 오르고 내리는 단기적인 변동성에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대신 이들이 집중하는 질문은 이겁니다. 이 자산을 어떻게 하면 팔지 않고 끝까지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까? 일반적인 투자자의 시야에는 선택지가 딱 두 가지만 보입니다. 그냥 계속 보유하고 있거나 아니면 적절한 시점에 매도해서 현금으로 바꾸는 것. 그런데 진짜 부자들은 제삼의 길을 알고 있습니다. 절대로 자산을 팔지 않으면서도 그 자산을 담보로 돈을 빌려서 필요한 현금 흐름과 생활비를 창출해내는 방식입니다. 그 차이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세금 구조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자, 우선 미국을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암호화폐를 일 년 이상 장기 보유한 후에 매도할 경우 장기 양도 소득세가 적용됩니다. 통상 천오백이십 퍼센트 수준이죠. 여기에 각 주에서 부과하는 세금까지 더하면 전체 세금 부담은 대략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만약 일 년 이내에 사고 팔았다면 상황은 더욱 심각해집니다. 단기 양도로 분류되어서 일반 소득세율이 그대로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소득 구간에 따라 다르지만 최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도 세금을 부담해야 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숫자로 보면 이렇습니다. 엑스알피든 비트코인이든 백만 달러의 수익을 실현하는 순간 최소한 수십만 달러를 세금으로 즉시 납부해야 합니다. 고생해서 벌어들인 수익의 사분의 일에서 절반 가까이가 한순간에 사라지는 겁니다. 자, 진짜 부자들은 바로 여기서 질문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내가 이 자산을 반드시 팔아서 세금을 내야만 하는가? 아니면 팔지 않은 상태로 이 자산을 담보로 활용해서 돈을 빌려 쓸 수는 없을까? 바로 이 질문에서 출발하는 개념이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다룰 인피니트 뱅킹입니다. 인피니트 뱅킹의 핵심 원리는 사실 놀라울 만큼 단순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가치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자산을 보유합니다. 그 자산을 절대 매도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자산을 담보로 잡아서 대출을 일으킵니다. 그렇게 빌린 돈으로 생활비를 충당하고 새로운 투자를 하며 사업 자금을 마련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대출은 부채입니다. 빚으로 받은 돈 자체에는 세금이 발생하지 않는데 여러분이 은행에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았을 때 그 대출금에 소득세를 내지 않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반드시 충족되어야 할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대출에는 항상 이자가 붙습니다. 둘째, 그 이자보다 담보로 잡힌 자산의 가치가 더 빠르게 더 많이 올라와 줘야 합니다. 이 두 조건이 충족되는 순간 세금을 내고 자산을 잘라내는 것보다 훨씬 더 유리한 길이 열리게 됩니다. 전통 금융 세계에서 억만장자들이 상장 기업의 지분을 한 주도 팔지 않으면서도 호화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방식이 바로 이겁니다. 그들은 자신이 보유한 주식을 팔지 않았습니다. 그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립니다. 시간이 지나 자산 가치가 더욱 오르면 다시 재융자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빌립니다. 그리고 다시 투자를 합니다. 세대가 바뀌면 그 자산은 정교한 상속 구조 안에서 다음 세대로 넘어갑니다. 대출은 보험이나 자산 일부로 정리됩니다. 자산 그 자체는 가능한 한 오래도록 유지됩니다. 이 차이를 구체적인 숫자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신이 엑스알피든 비트코인이든 현재 시장 평가액 백만 달러 규모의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첫 번째 선택지는 전량 매도, 지금 당장 전부 매도합니다. 장기 양도 소득세와 주 세금을 합쳐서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를 납부한다고 가정하면 세금으로만 이십오만 달러에서 삼십오만 달러를 내야 합니다. 실제로 손에 남는 금액은 육십오만 달러에서 칠십오만 달러입니다. 두 번째 선택지는 담보대출 활용인데요. 자산은 팔지 않고 삼십 퍼센트 엘티브이, 담보 인정 비율로 담보대출을 받습니다. 백만 달러 자산을 담보로 삼십만 달러를 대출을 받는 겁니다. 연 팔에서 십오 퍼센트의 이자를 부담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만약 이 자산이 앞으로 두 배, 세 배 그 이상 상승할 수 있다고 판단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세금을 내고 자산을 잘라내는 것보다 이자를 감수하면서도 전체 포지션을 그대로 가져가는 편이 복리 관점에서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구조가 작동하려면 핵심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담보로 잡은 자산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한다는 믿음입니다. 바로 여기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의 엑스알피가 가진 특별한 의미가 드러납니다. 지금 엑스알피는 이 달러 초중반대라는 가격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나스닥 상장 이티에프라는 구조적으로 매우 강력한 모멘텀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규제 환경 역시 과거 에스이씨 소송 리스크가 정점에 달했던 시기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명확해졌습니다. 리플 생태계를 중심으로 XRP 기반 treasury 구조, 국제송금 결제 인프라, 기관 파트너십들이 끊임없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이번 사이클 고점에서 전부 팔고 시장을 떠난다는 발상보다는 어떻게 하면 이 자산을 최대 오래 그리고 가장 똑똑하게 가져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쪽이 훨씬 더 전략적입니다. 현실적으로 암호화폐 보유자가 사용할 수 있는 구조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첫째, 기관급 custody를 통한 담보대출 자산을 개인 명의가 아니라 엘엘씨, 유한책임회사나 트러스트, 신탁 명의로 보유합니다. 일반 거래소가 아니라 은행급 또는 그 이상 수준의 콜드 스토리지에 안전하게 보관합니다. 그 계좌를 담보로 신용 한도를 여는 방식인데요. 엘티브이는 자산의 종류에 따라 보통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구간에서 결정되고 이자율은 현재 기준으로 연 팔에서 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도 바로 강제 청산되지 않도록 마진콜 대응 시간을 충분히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파산 격리 및 보험 구조를 통해 custody 리스크를 상당히 낮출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만 단점도 존재합니다. 케이와이씨, 고객 신원 확인, 법인 및 신탁 설계 등 일정 수준 이상의 진입 장벽이 있고 최소 금액 요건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소액 투자자는 접근 자체가 어렵습니다. 둘째, DeFi 프로토콜을 통한 담보대출 아베, 그리고 컴파운드 같은 탈중앙화 금융 프로토콜을 활용합니다. on-chain으로 암호화폐를 예치하고 스테이블 코인 등을 대출받는 구조입니다. 접근성이 뛰어나고 몇 분 안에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리스크도 만만치 않습니다. smart contract 해킹 리스크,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의 자동 청산 리스크, 그리고 한번 강제 청산이 발생하면 되돌릴 수 없다는 구조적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액 자금으로 단기 유동성을 끌어다 쓰는 용도로는 괜찮을 수 있어도 수십만 달러 이상의 엑스알피나 비트코인을 장기 레버리지 구조로 올려놓기에는 리스크가 상당히 큽니다. 셋째, 사적 배당형 생명보험 구조 활용입니다. 이건 최소 수백만 달러 단위의 자산을 보유한 고액 자산가들을 위한 구조입니다. 보험 계약 안에 주식, 채권, 사모펀드, 암호화폐 등을 담고 그 현금 가치를 담보로 차입하는 형태입니다. 세대를 이어가는 상속 설계와 절세 전략까지 한꺼번에 묶을 수 있다는 게 최대 강점입니다. 다만 설계와 운영이 매우 복잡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며 진입 장벽 역시 상당히 높습니다. 대부분의 XRP 보유자가 당장 이 구조를 활용하게 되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부자들이 왜 자산을 팔지 않고도 세대를 이어 부를 보존할 수 있는지 이해하는 데에 매우 중요한 참고 사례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그럼 그냥 안 팔고 빌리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리스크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가장 먼저 가격 변동입니다. 엑스알피는 이티에프 상장과 제도권 편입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동성이 큰 자산입니다. 엘티브이를 과하게 잡으면 급락 구간에서 마진콜과 청산 위험이 급격히 커집니다. 두 번째는 금리 리스크입니다. 현재는 팔에서 오 퍼센트 수준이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 금리는 언제든 올라갈 수 있습니다. 대출 구조를 설계할 때 금리가 상승하는 시나리오에서도 버틸 수 있도록 충분한 여유를 반드시 계산해 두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세법과 규제 변경입니다. 각국의 세법과 규제는 시간이 흐르면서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유리한 구조가 몇 년 뒤에도 그대로 유효하리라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레버리지 중독입니다. 자산을 팔지 않고도 돈이 나오네 라는 이런 경험을 한 뒤에 레버리지를 과도하게 사용하기 시작하면 결국 일반 트레이더와 똑같이 한순간에 계좌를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략은 누구나 부자가 되는 치트키가 아닙니다. 이미 일정 수준 이상의 자산을 만들어 놓은 사람이 그 자산을 지키고 세대를 거쳐 이어가기 위한 설계도에 가깝습니다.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는 당신이 지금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질문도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나는 지금 엑스알피를 언제 팔까만 고민하고 있는가? 아니면 이 자산을 최대한 오래, 최대한 똑똑하게 활용하려면 구조를 어떻게 설계해야 할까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는가? 지금 엑스알피는 나스닥 상장 이티에프, 규제 명확화, XRP Treasury 상장 준비, 글로벌 송금 인프라와의 본격적인 연결 같은 핵심 키워드들을 직접 달고 있는 자산이 되었습니다. 이런 자산을 단기 가격 변동에 휘둘려서 하루, 일주일, 한 달 단위로 사고 파는 것은 이 자산이 도달할 수 있는 진짜 가능성이라는 게임에서 스스로 퇴장 버튼을 누르는 행동에 가깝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똑같은 전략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번 사이클 고점 부근에서 포지션 일부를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짓는 것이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보유량 중에 일부로만 레버리지나 차입 구조를 조심스럽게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아예 한 주도 팔지 않고 다음 세대로 넘기는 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냥 무작정 들고만 있는 것과 구조를 제대로 이해하고 전략적으로 들고 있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져온다는 점입니다. 엑스알피를 절대 팔지 마세요라는 문장은 감정적인 외침이 아닙니다. 구조를 이해한 사람들의 냉정하고 계산된 전략에 가깝습니다. 진짜 부자들은 꼭대기에서 팔지 않습니다. 상승하는 자산을 그대로 보유한 채로 두고 그 자산을 담보로 돈을 빌립니다. 부채는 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당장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죠. 그 사이 자산은 계속해서 오릅니다. 그 자산은 가능한 한 최대한 오래 유지됩니다.
이 playbook이 이제 디지털 자산에도 그리고 엑스알피에도 그대로 열렸습니다. 지금 엑스알피를 보유한 여러분들이 이제 언제 팔까를 고민하는 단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이제는 포지션을 끝까지 가져가려면 어떤 구조를 설계해야 하는가를 진지하게 물어야 할 때입니다. 세제, 법적 리스크, 그리고 내 가족의 미래까지 고려한 가장 합리적인 설계를 고민하십시오. 결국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다음 급등장에서 전량 매도하고 재진입 타이밍을 재며 세금과 씨름할 것인가, 아니면 이번 사이클에서 얻은 자산을 팔지 않고 활용할 구조를 미리 깔아두고 일회성 티켓이 아닌 여러 세대를 잇는 자산의 기둥으로 만들어갈 것인가. 부를 축적하는 사람과 기회를 놓치는 사람의 차이는 바로 이 경계선에서 갈립니다. 지금 당신은 그 경계선 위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께 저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는 결국 혼자 버텨내는 것보다 함께 정보를 나누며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엑스알피의 잠재력을 바라보시며 미래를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리플 엑스알피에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또 피씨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으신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 밖에 최신 에이아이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안정적인 수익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신청 완료하신 모든 분들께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우리였습니다.